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오늘은 요 BMW 본넷 쇼바 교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넷 차가 이제 오래되면은 본넷이 그냥 오픈을 해놔도 슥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요 본넷 쇼바를 좌우로 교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A센터 정비소에 가시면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왜냐하면 부품값에 공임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셔서 드라이버, 작은 드라이버 하나로 본네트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공임 최하 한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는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본넷 쇼바가 좌우로 있습니다. 이제 차종마다 본네트 쇼바가 있는 게 있고 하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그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 지금 신품 본넷 쇼바입니다. 쇼바 끝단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클립, 반달키 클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빼는 이유는 이 원래 달려있는 본넷에 쇼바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작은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클립 부분을, 락킹 부분을, 1차 락킹 부분을 오픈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쇼바의 생김새, 설치한 생김새를 일단 확인하신 상태에서 락킹 부분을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탈거를 해주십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본네트 쪽 쇼바를 탈거하면 본네트에 힘이 없기 때문에 이제 등이나 어깨로 받쳐 주신 상태에서 본네트를 잡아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쇼바를 이제 탈칵 그냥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리 나게끔 탈칵 끼우시면 이제 본넷 교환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본넷 쇼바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버 하나만으로 이 정품, 비품 아무것도 이제 어떤 거를 사용하시든지 이제 여기 생김새는 다 똑같습니다. 자, 요 반대편 이 본넷 쇼바를 교환하실 때 두 개가 있는 경우에는 다 같이 모두 교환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발도 우리가 한 짝만 교환하지 않고 한 세트로 신발을 교환하기 때문에 쇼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세트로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구멍 홀 부분에 그냥 딱 맞춰서 끼시면 되겠습니다. 탈거하실 때도 요 홈 양쪽을 드라이버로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쇼바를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주 좀 기본적인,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이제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본네트가 열었는데 내려간다, 이럴 때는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차 락킹 부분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클립을 당긴 상태에서 그냥 힘만 주시면 탈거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끼실 때는 그냥 원 모양대로 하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홈을 맞추시고, 만약에 이 쇼바가 안 맞으면 살짝 돌리면 되겠습니다. 이 쇼바는 좌우가 없고 이제 공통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쇼바를 돌리셔서 이제 끼시면 되겠습니다. 차종마다 좌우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간단하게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diy car BMW 본넷 쇼바 자가 셀프 교환 영상에 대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고 좋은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고릴라 diy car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